I gotta tell you something I could do. I could be running around chasing you, but I won't. 'Cause I got better, better things to do. Rather spend my precious time chasing somebody who loves me too. If I got a dollar for every time you slam the door, I would be the richest girl alive, live, live. If you hadn't run away, every time I asked you stay, you would sleep right next to me tonight.
그러니까 뭐 청소업체 안 돼. 고기나비 있잖아. 목요일 날. 아니 없어. 그렇다고 대걸레 빼기 전에 갈 데가 없잖아.
먹으려고 영화 보는 우리. <laughs>
근데 사람들이
여기, 혼내.
막 끼고 들어가요.
응.
웨이팅.
이게 뭐야?
아보카도 동아 먹어봤어 저렇게?
응, 응. 토스트로?
저렇게 맛없게 해가지고?
아, 먹어봤지.
별로 안, 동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.
아빠가 좋아해. 내 스타일은 아니야. <laughs> 왜 저래? <laughs>
아, 내가 학교 가기 너무 싫다. 한번 빠질까?
뭐?
학교?
어.
안 돼. <laughs> 시험 전주라 찝어줘. <laughs> 미쳤나?
<laughs> 이제 루피 피스. 이렇게.
바로 필수가 뭐야? 저거 언제까지 시간? 동아 용량 없어. 눈 깼다고? 내 관심 없네.
하나.
셀카
응. 추우니까.
잘했어. 오히려 다른 데 고기 갈리는 게 더 좋은 거야. 싸우고 나서.
<laughs>
거참 바로 그 증거 자료를 쓰려고 아주
다시 말해봐.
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어 한다고.
잔소리 겁나해, 진짜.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.
나한테 물어봤잖아 왜 그런지. 근데 뭐 바로
아니, 왜 그런 게 아니라 지민이가 일방적으로 <laughs> 내가 뭔 호흡을 잘못하고 있니 어쩌니 했잖아.
진짜 유미새 유튜브 강미
그게 아니라 <laughs> 다시 똑같이 해보라고.
유무새다 유무새.
<laughs> 어, 어, 이 노래만 들으면 눈물 날라 그래.
그때만 그랬나?
축구 봐도 되냐고?
응, 라이브. 아니 그 뭐지 주간 그거 모음집.
어, 그래.
볼 거 없잖아 어차피.
알았어. 누가 뭐라 했냐.
때려버리. 순대국도 찍어?
막 날려. 마구마구 날려. 뭐해? 자면 어떡해. <laughs> 자지 마. <laughs> 일어나. <gasps> 나 죽어, 나 죽어.
어, 근데 괜찮지?
응.
그치?
왜 이렇게 좋아?
그치? 너무 좋지?
어.
가깝고.
응. 그리고 의자가 진짜 많고 자리도 많고.
음. 지금 이거 할인, 그, 오픈 기념이고.
아. 네.
피티에스디 온동화.
<laughs> 진짜 좋은 기억이 하나도 없어. 귀엽다. 오늘 왜 이러냐. 늦겠는데? 웨이팅 하겠는데?
그렇구나.
어, 유명해서 오픈 전부터 웨이팅 한다는데?
아 진짜?
응. 여기 근처에 회사 많지 않아?
응.
<laughs> 그럼 정말 더더욱 몰라. 아야. 아, 머리가, 이 앞머리가. 아, 먹자, 먹자. 나 뭐, 먹을래.
먹어.
신기한 맛이야? 개 맛있어? 그 정도야? 궁금하잖아.
맞지?
얘도 맛없다.
피유 그것도 원래 내 건데 왜 따라하냐?
맞지?
<laughs> Hello. <laughs> 응. 응. 너무 예뻐. 하나 사고 싶다. 너무 귀엽다. 미친 거 아니야? 따봉. <laughs>
뭐가 안 돼, 안 되기는. 그렇게 처음으로 그러면 돼.
아, 짜증나.